샬롬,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우 여러분들에게 문안드립니다. 산상수훈 13번째 시간, 산상수훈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일반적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웨슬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고 자신하는 사람들도 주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단이 아니라 정통 교단에 속한 교회를 다닌다고 또 성경을 잘 알고 있다고 안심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이 가장 단순하면서도 명쾌한 진리라고 알고 있는데 웨슬리의 오늘 설교나 이전에 다루었던 Almost Christian 또 산상수훈 11번째, 12번째 시간에서 말하는 웨슬리의 설교 논전은 사실 충격적입니다. 신앙생활이 절대 간단하지 않고 아주 어려운 것이라는 사실과 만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웨슬리는 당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하는 설교를 하게 되었을까? 지난주에도 나누었듯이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열매를 바로 맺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영국 전체가 기독교 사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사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온갖 불의와 거짓이 판을 치고 있었고 사람들은 맘몬을 숭배하고 그리스도의 정신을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의 노력과 성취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교회는 사회를 선도할 동력을 잃어버렸고 오히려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모습만 부각되었습니다. 교회는 엄청난 권력과 규모를 갖고 있었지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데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은 복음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복음 선교의 이슈가 아니라 교회의 갱신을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한다는 주님의 가르침을 복음 선교에 초점을 맞추어서 설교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웨슬리 목사님의 설교는 오늘의 한국 기독교를 향하는 메시지는 아닐까요? 교회의 규모와 그 세력은 확대되었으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는 못하고 있는 오늘 한국 교회의 현실을 돌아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웨슬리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에 대해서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뿐인 신앙을 가진 자들을 말합니다. 입으로는 신앙적인 고백을 잘하고 있는데 그들이 주님께 버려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경에서 금한 행동과 말을 하지 않으므로 어떠한 해악도 끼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들 또한 주여 주여라고 말하는 사람들일 수 있다고 웨슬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종교적으로 선행이라 불리는 일들, 즉 교회 생활에 철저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종교적으로도 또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사회 선교에도 앞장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도 주님으로부터 외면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이 정도의 신앙생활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웨슬리는 무엇인가 부족하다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언가 부족하다는 웨슬리의 이 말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또 이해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지적하는 웨슬리의 설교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웨슬리의 메시지를 수긍하지 못하는 사람들, 주님의 말씀을 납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많은 일들을 했는데 우리를 모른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가당키나 하냐고 주님께 따지는 사람들. 그들은 사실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바르지도 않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부족한 자, 무엇을 해도 충분하지 않은 자, 어떤 공로도 없는 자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그래서 주를 향한 태도와 마음이 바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 했다고 자랑할 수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습니다. 알고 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의 공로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주님이 외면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주님을 믿기로 결단하고 주님을 성실하게 섬겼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된 뒤에 우리의 의가 있는 것 같으나 실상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알고 이해하게 하셨기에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러한 은혜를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우리 스스로가 주님을 믿은 것처럼 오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찾아오셨기에 우리가 주님을 비로소 영접하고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비밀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인정할 수 있어야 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이렇게 낮은 자세 가운데 우리가 항상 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수입을 남겨서 주님을 섬기는 것일까요? 우리들 중에 찬양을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능력으로 거룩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까?
하지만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서 그 재능으로 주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실상은 주님이 재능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기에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찬양하고 봉사하고 또 주님께 예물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헌금을 드린다는 것이 그런 의미 아닙니까? 많은 이들이 교회에 헌금을 바치는 것이 무언가 대단히 불합리한 일을 하는 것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께 드리는 헌금이 불합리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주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감히 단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나에게 주어진 것이 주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것이 과연 어려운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를 이어감에 있어서도 나에게 호의와 사랑을 베푼 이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누구도 그런 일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은혜를 사람의 호의와 비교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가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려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가 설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신 오직 예수의 이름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나 행한 일들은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 앞에 설 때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우리가 이룬 것이 많다고 해서, 우리의 달란트가 남들보다 뛰어나다고 해서 이것이 우리의 기를 살리고 어깨를 피게 할 아무런 이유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면들, 많이 가진 것, 우리의 성취, 뛰어난 달란트들은 자칫 주님이 우리를 외면하실 구실을 만들어드릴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즉, 지혜로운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입니다. 산상수훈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의미를 이해하고 삶 가운데 실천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이들이 주님 안에 단단히 고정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지난 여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피해가 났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인간이 대비를 잘하면 커다란 홍수에서도 안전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관청에서 방제 활동을 제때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성토합니다. 물론 민생을 돕는 관청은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철저히 대비해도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있습니다. 결국 인간이 하는 대비는 바벨탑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이겨보고자 하는 몸부림 말이죠. 이 세상의 시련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 인간에게 닥치는 환난과 곤고에서 든든한 둥지가 되어 주시는 분, 그분은 우리 하나님뿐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대단한 노력들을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웨슬리와 감리교를 이해할 때 감리교는 행동을 중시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직 은혜와 믿음을 강조하는 교단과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웨슬리를 공부하면서 배우고 느끼는 것은 감리교에 대한 이러한 이해는 오해라는 것입니다. 감리교는 행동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말할 뿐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을 향해 마음의 경향이 고정되어 있으면 그리스도인의 열매를 맺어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견딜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무너질 때까지 휘적거리는데 제 아무리 잘 지은 바벨탑이라 해서 견디겠습니까? 인간의 마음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비나 창수, 바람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아주 작은 일에 인간의 마음은 불이 나기도 하고 차갑게 얼어붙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말을 듣고 행하라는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행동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더욱 단단히 붙들고 그 안에 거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무리 까불리는 일들이 일어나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은혜와 평안 그리고 구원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는 이 사실을 깨달은 자이고 의지하는 자입니다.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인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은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는 내용입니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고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허탄한 것에 빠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유독 저의 눈에 들어오는 대목이 있습니다. 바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 무너짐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를 비교할 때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면 어려움을 겪을 수는 있어도 견디고 버틸 수 있다는 말로 들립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그 무너짐이 더 심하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자유하고 안전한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을 견딜 수 있다는 의미로 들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내의 뜻을 가지고 또 궁극적 구원, 성화, 견인을 의미하는 perseverance라는 단어가 생각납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것이 구원이라는 의미인데요. 주님은 우리로 견디게 하고 이기게 하는 반석이심을 고백하게 하는 말입니다. 이제 웨슬리는 그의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면서 Religion of the Heart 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마음의 종교로, 어떤 책에서는 가슴의 신앙으로 번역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해설을 해서 이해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하는 신앙, 진정성 있는 신앙으로 더 풀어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온 마음이 얼마나 주님에게 고정되었느냐, 주님을 진정성 있게 의지하느냐, 주님을 붙드느냐. 오늘 우리는 이러한 신앙을 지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 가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 예수로 만날 때 비로소 우리는 반석이신 주님 안에 집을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속삭임은 어쩔 때는 비처럼, 또 어떨 때는 창수처럼, 그리고 어떨 때는 바람처럼 우리의 마음을 들쑤십니다. 그때 든든한 주님 안에 기초를 세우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은 그 무너짐이 심하여 주님으로부터 외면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환난의 때, 곤고한 날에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서 덕을 세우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수도세랑 그 보통을 여기다 같이 얹어드릴까요? 수도세랑? 아, 계량기 보통이요? 예. 그래도 괜찮으면 뭐 상관없어요. 수도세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아, 네.